동네 주민분의 말씀입니다. 이게요, 450년이 된 나무랍니다. 상당히 <laughs> 상당히 오래됐습니다. 뿌리가 다 드러났지만 여전히 살아있어요. 요 집 뒤에도 고목나무가 있는데 파란 게 겨우살이 같아요. 자, 한번 당겨볼게요. 동네가 역사가 있습니다. 이 집 좀 한번 보십시오. 동네가 오래됐죠? 소선 다 떼가고 없지만, 아따, 이 오래된 집 좀 보십시오. 그래도 한풍경 하는 이 산골에서 열심히 사신 댁이 아닌가 싶은데, 아이고, 이 안쪽에 벌써 뭐 6.25 전쟁이 여기서 지나갔네요. 폭격을 다 맞았습니다. 세월이라는 폭격에 집이 다 폭삭 내려앉았어요. 이렇게 마루는 튼튼한데 말입니다. 야, 이 잘 지었다 옛날에. 요 큰 방이에요. 뒤안에 암석이 있어서, 바위가 있어서 든든한, 야, 그런 집이었네요. 예, 부모님 세대에 대들보와 석가를 잘 만들어놨고, 이 아드님 세대에 이 잘 고친 흔적이 있어요, 이렇게. 아이고, 저 단지를 저 위도 올려놨네요. 참 예전에 잘 살았던 그런 댁이네요. 요 봐요, 마루가 두 개잖아요. 요거 하나만 있었을 텐데 요것들이 마루가 있잖아요. 뭐 마루 있다고 잘 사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집이 상당히 큽니다. 뒤안에는 왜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해놨을까요, 옛날에.
옛날 어릴 적 뛰어놀던 내 고향이 생각나는 산골입니다. 아, 여기가 옛날 그 까치 구멍집이에요. 안 흘리고 여전히 살아있었네요. 아유, 이 담벼락 좀 보십시오. 아이고, 그게 몇 년이 오래됐을까요?
그래, 군대 가고 오실 때요, 불이 나가지고 그 부인들이 끄고 새로 지는 거.
아, 아,
새로 지는 게 하면 60년이라.
60, 아이고, 세상에.
60년도 주인 군대 가고 오실 때 불이 나서 부인들이 끄는 거.
아이고, 요 산골 할머니가 혼자 이 댁을 잘 지키고 계시네요.
아이고, 아파가지고 내가, 아이고, 허리가 일을 많이, 일 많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꼼짝을 못해.
아유, 이제 아프시죠? <laughs> 아이고, 맞습니다. 허리가 아프셨어요.
수술도 안 되고, 입원도 안 시키고, 주사를 하면 10번도 더 맞았는데, 또 한 달 먹고 또 가요.
아이고. 아, 또 가셔야 돼요.
주사 맞으러.
이거 다 옛날에 뭐 다 밭에 일하시느라 다 그랬죠, 뭐.
응. 일을 많이 해가지고 허리 부서졌대.
아이고.
내가 아파가지고,
아유, 요 허리도 아프신데 대출 다 따놓으셨네요.
우리 아들이 날 밥 해주고 안동서 와요.
아. 아이고. 아이고, 저 한 채 더 있었네. 예, 흙집이에요. 어머님 말씀 맞네요. 이 집에 불났다 그랬는데, 여기 다 탔습니다, 여기. 기둥이. 아유, 참 정겹긴 하지만, 이놈의 산골살이가 이 어머님의 허리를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나 싶기도 하고요. 다 반일이었죠, 뭐. 저 어머니 옛날 쓰시던 광주리 하며 채반하며 그대로 다 남았어요. 흙집이 참 정겹긴 하지만 고생고생하신 산골 댁입니다. 네, 어머니 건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허리가 아프셔서 나오지 마세요. 갈게요, 어머니. 네, 건강하세요.
이 댁이에요. 이 댁에 진짜 우연찮게 초대를 받았는데요. 여러분 보이세요? 초록색이 이게 다 겨우살이래요. 겨우살이가 이렇게 산도 아닌데 시골 농가댁에 겨우살이가 있어요. 지금 초대받아서 어르신들 기다려서 지금 막 들어가 볼게요. 이 댁입니다. 저기 국민학교예요. 초등학교. 야, 시골 마당 이렇게 넓어요. 아, 어르신, 예. <laughs> 예.
요게 뭔지 한번 알아보고 요거.
그 설명해 줄게도
이게 뭐가 이게 뭐가 좋냐고.
이야. 어르신, 이거 저게
어? 용도가 뭐가 좋냐
소 밥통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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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이게
아, 어르신 소 밥통이에요.
옛날 소밥통이래.
돌부로 이래 만든 거는 아무데가 없어.
처음 봐요. 없어요. 이야.
그래 이 오른 향나무가 이거 향나무인데 이게 그리 좋다 그 말이야.
예.
이게 보통 그게 아니라 이거.
그것도 어르신 두 개나 돼요.
그렇게 양쪽으로 해가지고 이게
아, 진짜 돌이요. 예.
우리 우대 어른들이 어느 한 분이 이거 짊어졌단다. 혼자
사내가 짊어지고 속꽃이 얘기했어.
와. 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를 짊어졌어요?
속꽃이 얘기했어. 응,
지게로?
짊어졌다 그래.
응. 그분은 돌아가시고 아들이 그래.
그래 근데
이게 지금 흔들리지도 않는데.
보통 아니래. 이게 그것도 아이고.
아유.
그 옆에 보소. 그거는 저거래. 옛날 그 디젤 방아 있죠.
네.
이거는 방가는 이제 많이 있는데
아, 이렇게 쿵덕쿵 쿵덕쿵 하던 거.
방아래 방아. 예, 그거 방아래.
이거 하고 저기는 저거 돌리잖아 저거네.
아, 잘 꾸며놓으셨다. 아.
연지바지 이거.
와, 이걸 잘 보관해 두셨어요.
어이구 여기가 우리 북구면의 최고 부잣집이야 여기.
예. 아, 이 댁이요?
어,
아.
진짜래 그래.
야, 이 마당 좀 보세요.
이게 어디 가도 이거 딴 데는 구경을 못해 이거는.
잘 꾸며놓으셨다. 맞습니다. 이게 나무로 해놨지, 이게 돌로 된 건 저도 처음 봐요.
아 나무야 뭐 세발냈지. 근데 돌로는 없다 이게 어디 있나?
<laughs> 예. 근데 이거를, <laughs> 요, 밑에 어른들이, 야, 이거 차를, 근데 이걸 깎았을까요?
깎았어, 깎았어.
돌을 이렇게 정으로 깼을까요?
요 깨내는 게라.
아, 진짜 그래도 대단하시다.
이 향나무가 진짜 맥이 향나무고 거의 비싼 나무.
어르신, 아,
그런 향.
아이고, 진짜.
저 배나무도 저 밑에 뿌리가 살아가지고 저리 살잖아, 배나무.
아, 요것도 어떻게 이렇게 또 예쁘게 잘.
아, 이 기술자, 아, 잘한다, 이거.
<laughs> 아, 어머님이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?
예, 그래, 하여튼. <laughs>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, 관리.
이거 뭐 3단 케이크처럼.
지금 관리를 하고 있다고. <laughs> 지금 현재 직접 저는 저걸로, 저걸로 딱딱딱 하네.
아, 네.
이게 뭐야?
아, 야, 진짜 기술 좋으시다. 아, 어르신이 보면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.
어?
이게 막 해놓으신 게 아니고 이렇게 느낌 있게 잘 배치해 놓으신 것 같아요.
어.
어머니 다 하신 거예요?
아니래요.
관리를 하고 있다고.
<laughs>
또 주인이고. 그런데 여기 감이 한 차례다, 한 차례.
네.
지금은 아니다. 가을 되면, 이야, 엄청나다.
아,
막 가을이 이만해.
오. 아유, 장독대 봐요.
그래.
아, 느낌 좋다.
장독다.
네.
오늘 잘 만났네, 아재.
네.
이게 이제 체전 해가지고, 에이?
오늘 사진 찍는데 잘 만나서 여는 이렇게 찍을 데가 없는데.
에이, 체전 해가지고, 이거 말아야.
아, 정말 잘 만났습니다.
아, 그래. 여기에 뭐, 토속적인 얘기하기, 여기보다 더 나은 거는 우리 마을에는 없어. 후쿠면에는 없어.
아, 돌담도 그대로 다 살려 놓으셨어요.
진짜래. 요 밤 되면 요 또 전기를 해가지고 사람 반짝반짝 건데 또.
네. 아, 여기도 봄 되면 풀이나 꽃 올라오면 난리 나겠어요.
어. 꽃 이거 꽃 피었도 이거 저.
잔디.
진짜 너무 우연찮게 너무 귀한 데에 잘 왔습니다.
아니, 맞아. 진짜 이거, 그래.
<laughs> 네, 어머니 고맙습니다.
토속적인 거의 깨나 이런 거를, 저런 걸 구경 진짜 구경할 데가 없어, 저거.
네. 진짜 이게 압권이었어요.
그 다음에 배나무가 150년 이상 묵은 사람, 묵은 데를 어디 가도 찾아봐, 또.
야, 소 밥통이. 예. 저게 배나무예요?
배나무.
저거 배나무를 저거 배나무. 해마다 어디만은, 원래는 그래도 아직 안 나왔던 거야.
이게 150년 된, 100 이상 된 배나무예요.
이상. 정확하게 배나무래, 배나무.
근데 배나무에 저렇게 겨우살이가 달려요.
그리고 이게 모든 고목에는 이래 온다, 이 말이야.
땡겨볼까요?
고목에는.
아, 그렇구나. 아, 어르신 근데 이게 왜 안 따세요?
아니, 뭐, 나는 <laughs> 그리고 다른 사람 저 딱하디만 뭐, 아직은 그런 거 돼 있다.
진짜 신기하다.
신기해, 이게.
배나무에 겨우살이가 있었어요.
배나무래, 배나무. 이것도 뭐, 파티 할지는 모르지만, 정말로 귀한 거, 정말 귀한 거라. 그래가 숱하게 팔아라, 근데 안 팔아, 저걸.
야, 저건 진짜 돈으로 환산이 안 돼요.
한 대 안 돼.
예, 맞습니다.
임자 만나면 진짜 뭐, 한 살이 안 돼. <laughs>
저도 저 소 밥통을 돌로 된 건 처음 봤어요.
처음 본다, 진짜 나중에 한번 그, 어디든지 한번 저, 뭐로, 사진이라도 한번 올려보라고.
<laughs> 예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오늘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.
그래, 내려가서 한번 진짜 한번 보내고, 저거 하고, 저거 하고, 정말 450년 된.
네. 네, 저 나무도 멋져요.
그래 하여튼 그 홍보를 해. 여기는 그 저기 주소는 주소도 알아야 돼.
네. 예.
경북 안동시 북구 저 가든지 내세 가든지.
예. 예. 아.
주소를 알아야 돼. 나.
주소 알고 있어요. 북후면. 저도 처음 왔거든요.
북후면.
북후면 신전.
신전리.
아, 뭐 신전리라고 하면 되지.
신전리고
북적골 아니에요, 북적골.
아니네.
북적골 요 밑에.
요 밑에고. 요는 신전.
아, 신전.
학가산, 저 학가산.
학가산 밑에.
아, 학가산.
882고지고.
또 저게 특이한데, 직장이 특이한데 또 취미는 또 특이하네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예.